자, 우리 사 차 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필요 없고 사 차 시도 이거 포크할게요. 다음 얘 사 차 시도는 뭐냐면 슬라이더 연습인데 이제 뭘 할 거냐면 좌우 버튼 꾸미기를 할 겁니다. 좌우 버튼 꾸미기. 자, 우리가 원하는 게 지금 이 버튼이 아니잖아요. 근데 사실 이게 어, 슬릭 슬릭 슬라이더 여기 공식 홈페이지거든요. 이게 이 라이브러리의 공식 홈페이지인데 여기 보시면 이 버튼을 꾸밀 수가 있습니다. 버튼을 꾸밀 수가 있는데 이게 아마 슬릭 custom, 여기 있다. 커스터 아니죠. 센터 패딩 말고 커스터마이징 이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우리도 이거를 한번 해볼 겁니다. 이렇게 슬릭 뭐 슬릭에 대한 뭐 많은 정보를 알고 싶다 하시면 공식 홈페이지 한번 가셔서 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게 이런 식으로 다 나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 일단은 이거를 좀 불러올게요. 이거 또 좌우를 찾아서 이거를 불러오고 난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써줄 겁니다. 슬라이더 박스 overhead 여기 들어있고 슬릭 이전에 저는 점 arrows arrows인가 arrows인가 하고 이 안에 div 점 btn arrow 하고 점 btn arrow left arrow arrow left. 뻔하죠? 이미지 left가 있으면 뭐다? 라이트도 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죠. 자, 이제 이거를 여기다 갖다 쓰면 됩니다. arrows를 우리는 지금 이게 아니라 어, prev prev는 prev가 아니라 그냥 prev가 아니라 prev arrow 있다. prev랑 next 있죠? 이거를 갖다 쓸 겁니다. arrow 해서 자, 얘를 복사를 할게요. 얘가 어디 있냐면 자, 에이치티엠엘을 갖다 붙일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걸 쓰겠다. arrow가 arrow죠. arrow, arrows 안에 있는 점 btn arrow left죠. Left. 되나 볼까요? Left를 갖다 쓰겠다. 자, 잘 되는 것 같죠? 이렇게. 자, 똑같이 prev가 아니라 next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잘 왔다 갔다 되죠? 이렇게 customizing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얘네를 뭐다? 여기다 갖다 놓으면 되겠죠? 자, 여기서 슬릭 아이템 여기 점 arrows btn 점 btn arrow 했을 때 점 btn arrow 어, 이런 얘부터 해야겠구나. 얘부터 일단 position absolute 해줘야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다음 top 오십 퍼센트 transform translate Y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하면은 요 가운데에 있겠죠, 아마. 지금 묻혀서 안 보이는데. 그 다음 자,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만약에 left, 이게 옮기는 방법이 left를 뭐, 자, 우리 여기가 left 기준인 거 아시죠? 지금 여기 요 안에 갇혀 있기 때문에 left를 뭐 십 하면은 한 요 정도 가겠죠? 요 정도 이렇게. 근데 마이너스 십을 하면은 이렇게 가겠죠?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한 백 픽셀 해볼게요. 픽셀 이런 식으로. 어디 있을까요? 마이너스 한 그냥 한 오십? 삼십? 이십? 슬쩍슬쩍 나오는 거 보이시죠? 영? 근데 지금 기준이 얘가 아닌가 보네요. 그러면 우리가 relative를 여기다 줘야겠죠? Position, position relative, 이 박스에다가 이 border red에다가 relative를 주고, 자, 이제 한번 볼게요. 십, 오십, 한 칠십, 한 이 정도로, 한 더 백, 한 이 정도? 이 정도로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자, 이게 첫 번째 방법. 그리고 두 번째 방법, 아예 이렇게 해버리는 거예요. Right 뭐 백 퍼센트 라고 하면은, 자, 지금 right 기준 여기가 영이죠. 영인데 백 퍼센트라고 하면은 아예 벗어났죠. 여기가 끝인데 여기까지가 백 퍼센트인데 아예 벗어났기 때문에 이렇게 딱 붙는 건데, 아예 딱 붙으면 안 되니까 이거는 뭐다? 씨엘씨를 해서 백 퍼센트 플러스 한 오십 픽셀 정도? 이 정도? 이 정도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까지 가고 나서 삼십 픽셀을 또 가겠다 라고 하는 거예요. 아, 오십 픽셀 또 가겠다 이렇게. 그 다음 이제 얘만 좀 조정해도 되, 되겠죠? 여러 중에 어, btn 그쵸? btn right. 얘는 left 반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마 이게 좀 더 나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 right는 auto로 풀어주시고 이런 식으로. 뭐 해도 내가 안 해도 되긴 한데 그냥 해줍시다. 이런 식으로 customizing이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지금 클릭이 안 되죠? 이것까지 한번 해주겠습니다. 클릭이 안 된다는 게 진짜 클릭이 안 된다는 게 아니라 효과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효과가 없으니까 효과도 좀 줄게요. Arrow의 는 위로 보냅시다. 어, transform translate Y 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에 그냥 있으면 안 되고 active일 때 active일 때 마이너스 오십, 오십. 체크박스 안에 슬라이더 안에 btn arrow arrow 똑같으니까 한, 한 삼십? 이렇게 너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죠? 한 사십? 이것도 조금 정신없으니까 한 사십오? 살짝 살짝씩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게끔 해주면 됐죠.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있나? 여기는 약간 hover 같은 효과가 있는데 우리는 그냥 이렇게 할까요? 이런 식으로. 나쁘지 않습니다.